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욱성남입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바로 겨울 도쿄 쇼핑 트립 사전 준비 위시 리스트를 공유하는 영상입니다. 제가 이 영상이 올라갈 예정인 11월 13일 다음 날인 11월 14일 금요일에 도쿄에 갈 예정이에요. 이번에도 지금 시즌에 들어와 있는 아이템들의 매장별, 브랜드별 현황을 전해드리려고 하는데, 저는 작년 11월부터 하면 벌써 도쿄에만 5번째 갈 만큼 자주 도쿄에 방문을 하지만 매번 갈 때마다 느끼는 게 도시가 워낙 넓고 볼 게 많다 보니까 이도저도 제대로 못 보고 오는 경우가 진짜 많이 생기더라고요. 매장 방문하는 일정만큼은 진짜 빡세게 하고 갑니다. 저는 제 물건을 사려고 하는 것도 있지만 전 세계 곳곳에 있는 소장가치 있는 그런 패션 아이템들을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이 영상을 제작하는 목적이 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물건 하나하나 고를 때 굉장히 생각보다 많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품 하나하나 살만하다고 믿어보셔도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제가 이 영상이 올라가 있는 동안, 올라간 그 다음날부터 3박 4일 동안은 도쿄 현지에 있을 테니까 보시면서 궁금한 점들을 바로 댓글을 주시면 현장에서 제가 확인하고 빠르게 도움드릴 수 있는 부분은 댓글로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다녀와서는 실제 제가 방문했던 현장 정보와 후기들을 전하는 겨울 도쿄 쇼핑 트립 본편까지 준비할 예정이니까요. 이번 겨울 도쿄 여행을 준비하시는 분들 이 사전 준비편과 본편까지 모두 시청하신다면 여행 계획 세우시는데 진짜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지금만 볼 수 있거나 지금 시기에 맞는 시즌 아이템, 주기적으로 들어오는 carryover 인기 제품의 재고 현황, 그리고 제 취향에 맞는, 그리고 여러분의 취향까지 저격할 수 있는 사고 싶은 제품들까지 공유 드려보려고 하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미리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드릴 정보가 많다 보니까 그럼 빠르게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매장은 몽벨입니다. 몽벨은 진짜 살게 많은 노다지 같은 곳입니다. 가격, 품질, 실용성 뭐 하나 빠지는 게 없기 때문에 도쿄여행 준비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방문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아재 브랜드 같은 인식이 있기도 했었는데 지금은 젊은 사람들도 많이 소비하는 브랜드 포지션이기 때문에 트렌디하면서 나이가 들어도 입기 좋은 그런 브랜드입니다. 제 생각엔 아마 1, 2년 안에 한국의 노스페이스, 파타고니아, 아크테릭스를 잇는 아웃도어 브랜드의 유행을 이끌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시즌에 제일 주목할 만한 게 패딩이겠죠? 경량 패딩 아직도 많이 찾고 계실 텐데 플라즈마 천이나 슈페리어 다운 파카가 인기가 요즘 가장 좋아요. 가서 보셔야겠지만 이 제품들은 현지에도 지금 재고가 거의 없어서 원하시는 분들이 보시면 진짜 득템하실 것 같고, 저는 이 제품들도 좋지만 실제로 우리가 겨울에 소비하는 패딩 중에 가장 손이 많이 가는 타운 패딩은 딱 노스페이스 눕시 정도의 레이어에 있는 패딩이거든요. 근데 눕시는 워낙 많이 입고 소비가 많이 돼서 재미가 사실 없으니까 제가 주목해서 보고 있는 거는 바로 이 라이트 알파인 다운 자켓입니다. 800 필파워에 320g, 경량 패딩 종류는 아니지만 타운용으로 가장 손이 많이 갈 수 있는 스펙입니다. 모자 있는 제품 선호하시니까 이런 것도 좋고, 모자 없는 것도 후드랑 같이 입기 좋아서 추천드려봐요. 컬러는 당연히 블랙이 무난하게 오래 입기 선호하셔서 추천드리지만 저랑 취향이 맞으신다면 저는 이 오일 옐로우 컬러를 추천드려봅니다. 저는 이 빈티지 파타고니아 같은 데서 나오는 그런 색감의 패딩을 찾고 있었는데 빈티지는 사실 구하기가 어렵잖아요.
이게 현행 제품 중에 가장 제가 찾던 색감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은근히 이런 컬러가 여기저기 매치하기 좋으면서 이쁘기까지 하거든요. 방문해서 진짜 제가 생각하던 색감이라면 한번 구매하고 후기를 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백팩 선호하시는 분들, 몽벨 경량 백팩도 굉장히 좋은데 버사라이트나 포켓터블 라이트백 15, 10리터 같은 제품들이 지금 재고가 잔뜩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시즌 되면 못 가는 제품들을 역시즌에 구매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쇼핑 꿀팁이니까 구매를 원래 하려고 하다가 비싸서 못 사셨던 분들 구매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패딩 얘기하다 보면 또 빠질 수가 없는 게 노스페이스 재팬이겠죠? 노스페이스 재팬 라인에 가서 패딩 제품을 좀 보려고 합니다. 일단 일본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일단 어센트를 한번 보려고 하는데요. 우리는 컬러가 블랙, 그레이, 레드 이렇게 세 가지 컬러가 나왔습니다. 이번 시즌에 컬러가 좀 아쉽다는 얘기가 많은데 저는 이 레드가 굉장히 실제로 보면 색감이 좀 예쁠 것 같아요. 되게 뻔하지 않고 배색이 블랙과 레드이기 때문에 잘 입으면 되게 멋진 색깔이 될 것 같거든요. 데일리로 입긴 좀 어렵겠지만 뭔가 독특한 색감이 매력적일 것 같아서 한번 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아콘카구아인데요. 아콘카구아는 이제 국내에서도 일본판을 그대로 수입해서 판매를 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좀 메리트가 떨어지긴 했는데 현지에서 만약 구매를 하게 되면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다거나 그 현지에만 있는 컬러가 있다거나 이런 부분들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방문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패딩 하나 더 보고 가겠습니다. 바로 난가입니다. 난가는 침낭 브랜드로 시작해서 이제 의류나 패딩들도 인기가 많아진 제품인데요. 제가 난가 패딩 모자가 하나 있는데 한겨울에 쓰면 정말 따뜻해서 진짜 애용하고 있어요. 장점은 가볍고 한국에 아직 많이 입으시진 않아서 좋은 품질에 겹치지 않는 제품들 보신다면 한번 방문해서 구매해 보시기를 추천드려봅니다. 그 다음은요 여러분, 자라입니다. 갑자기 웬 자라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 이번에 자라에서 챔피언 콜라보 모델을 발표를 했어요. 국내에는 발매되지 않았고 미국 공홈이나 일본에 들어온 것 같더라고요. 제가 보고 있는 제품은 요 집업 스웨터입니다. 일본에 없더라도 사실 직구를 하면 되지만 실물을 보고 한번 구매를 결정하고 싶어서 방문해 보려고 합니다. 같이 자라 매장 방문 계획 한번 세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다음은 여러분 캐피탈입니다. 이번에 꼭 캐피탈 가보시는 거죠. 추천드릴게요. 왜냐면 첫 번째 이유는 많이들 좋아하시는 본 디테일 sweat 제품들이 입고가 된 것 같아요. 가디건이랑 니트 제품이 들어와 있는 것 같습니다. 캐피탈을 취급하는 인스타그램 계정들의 스토리나 피드에 가끔씩 올라오고 있는 걸 보니까 지금 현재 있는 것 같아요. 제가 갔을 때는 품절이 됐을 수도 있겠지만 물건이 입고되는 시기에 약간 이런 식으로 힌트를 좀 주는 것 같더라고요. 워낙 인기 있는 제품이니까 만나볼 확률은 좀 적지만 그래도 방문해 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진짜 꿀팁인데 재입고 시그널을 알 수 있는 팁을 하나 드리자면 크림 같은 거 많이 보시잖아요. 이렇게 관심 있는 제품들의 시세가 갑자기 뚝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아주 높은 확률로 재입고됐다는 뜻입니다. 이런 것들 보시면은 갑자기 전부 가격이 뚝 떨어졌어요. 이런 거 재입고 되는 시점이거든요. 여행 가시기 전에 이런 식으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후리스가 입고된 것 같습니다. 가장 인기 많은 마리아 후리스는 아니지만 새로운 패턴인 요세미티 아라베스크 패턴 후리스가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이 제품들도 충분히 매력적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도 한번 실물 보러 방문 예정입니다. 그 다음엔 넘버 9 센츄리 데님 자켓이 11월하고 12월 사이에 입고된다고 제가 예전에 매장 직원하고 얘기하다가 알게 됐어요. 이번에 방문하시면 득템 가능성이 있으니까 캐피탈은 꼭 방문해보세요. 추천합니다.
다음은요 여러분, 빔즈입니다. 저는 빔즈는 오리지널 라인도 좋아하고 원래 요맘때 되게 괜찮은 콜라보를 많이 하거든요. 일단 해마다 아크테릭스 빔즈 콜라보레이션을 진행합니다. 근데 원래 컬러 블록이 되게 독특하고 이쁘거나 빔즈의 iconic한 로고가 새겨져 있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번엔 콜라보라기보단 빔즈 별주 컬러 정도로 나온 것 같아서 저는 이번엔 패스하려고 합니다. 근데 색감이 예쁘긴 해요. 빔즈에서 먼저 보려고 하는 제품은 빔즈 뉴에라 레트로 크라운 캡입니다. 일반적으로 뉴에라라고 하는 캡 형태의 좌측에 빔즈 로고가 새겨져 있어요. 이게 출시했을 때 엄청난 인기가 있고 품절된 동안 굉장히 품귀 현상이 생겼었는데 이번에 재입고됐습니다. 뉴욕 양키스, LA 다저스, 보스턴 레드삭스, 그리고 뉴욕 메츠까지 취향껏 골라서 써보시면 될 것 같고 무난하게 쓸 수 있는 캡이에요. 시즌 품절 전에 구매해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이번에 가장 굵직한 콜라보라고 할 수 있는 CP컴퍼니와 빔즈의 콜라보가 11월 8일에 발매했습니다. 두 브랜드의 거대 협업으로 나온 제품들은 CB컴퍼니라고 이제 로고가 새겨져 있기도 하고 또 빔즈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DD쉘 패딩이라던가 고글 비니를 출시를 했는데 워낙 가격이 있는 제품이다 보니까 CP컴퍼니를 원래 좋아하셨던 분들은 구매를 고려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아니면 일본 방문해서 빔즈 둘러보시면서 입어보는 건 뭐 공짜니까 한번 즐겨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빔즈 몽벨 별주 스페리오 라운드 자켓입니다. 몽벨에도 이 제품이 있죠. 근데 이제 블랙 색상은 거의 비슷하고 이 베이지 색상이 약간 조금 다르게 나온 것 같아요. 실제 오리지널 제품 조금 더 누란기가 있는데 얘가 조금 더 베이지에 좀 가까운 느낌? 좀 더 웨어러블한 컬러로 나온 것 같습니다. 겨울에 이런 패딩이 진짜 거의 교복처럼 입을 수가 있어가지고 평소에 필요하셨던 분들 이런 거 구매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다음은 CDG입니다. 코치 자켓이나 백팩 이런 거 많이들 착용하시는데 저는 그런 거 말고 이 CDG 머플러 블랙 화이트 체크 패턴이 멋진 것 같아요. 코트나 패딩 간결하게 입으시고 이렇게 머플러 둘러주시거나 이 머플러 이렇게 머리에 둘러주면 되게 이쁘거든요. 네, 이번 겨울 시즌 액세서리로 wishlist 넣어보겠습니다. 근데 그 다음은요 여러분, 바로 프릭스토어입니다. 프릭스토어도 일본을 대표하는 편집샵 중에 하나이고 굉장히 가성비 있는 제품들을 많이 전개하고 있어서 일본 여행 가시는 분들이 많이 찾으시는 편집샵이에요. 지금 시즌에 가장 볼만한 거는 이 계절감에 맞는 피시테일 파카랑 레벨 7 파카입니다. 이 제품들은 아마 시즌에는 거의 구하기가 힘드실 수 있는데 운 좋으면은 이제 season off 때 많이 재고가 풀리거든요. 그래서 구매 대행으로도 많이 구매해서 입으시기도 해요. 근데 이제 시즌 딱 시작했을 때 바로 입고 싶은 분들이 계실 수 있으니까 여행 가셔서 프릭스토어 방문하셔가지고 마음에 드는 제품 있으면은 구매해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네, 다음은 여러분 니들스입니다. 니들스는 요즘에 유니클로랑 니들스랑 콜라보하면서, 그러니까 유니들스라고 하면서 원래 좀 인기 많은 브랜드이지만 다시 한번 재조명되고 있는데요. 저는 유니클로에서 제품을 사는 것보다는 니들스 오리지널 제품을 하나쯤 구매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릴게요. 왜냐면은 제일 가장 유명한 제품이 뭐 모헤어 가디건이나 트랙 팬츠 같은 제품들인데 이런 거 한번 구매하면 진짜 몇 년 이상 입는 제품이라서 굳이 유니클로가 아니고 오리지널 제품으로 그 니들스 감성을 즐겨보시는 게 훨씬 좋을 것 같거든요. 지금 뭐 니들스는 일본의 다양한 편집샵에 많이 입점해 있지만 제가 지금 시점에 방문을 좀 추천드리는 곳은 비버라는 매장입니다. 그 편집샵 별주로 트랙 팬츠가 발매가 됐는데 기존에 나왔던 로얄 블루 컬러의 트랙 팬츠가 지금 비버 매장에 입고가 되어 있어요. 가장 인기 많은 HD 패턴은 아니지만 니들스 트랙 팬츠 찾으시는 분들, 그리고 로얄 블루 컬러 찾으셨던 분들 비버 매장 지금 방문해 보시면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네, 제가 지금까지 꽤나 많은 이번 시즌 wishlist를 소개해드려봤는데요. 그 밖에도 비즈빔, 버즈릭슨, 플로 랄프로렌, 스마트 클로딩 스토어, 정키 스페셜, 토이즈 맥코이, HBTN 뉴스 등 가서 보려고 담아놓은 매장과 아이템과 브랜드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걸 다 방문하냐? 다 사냐? 당연히 방문 다 못하고 다 사지도 못합니다. 지금 방문하면 좋을 매장들과 브랜드, 아이템들을 최대한 여러분들께 공유 드려보려고 준비를 해봤고요. 실제로 도쿄 방문했을 때 상황에 따라서 어떤 제품들을 볼지 동선을 정하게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제가 소개드리는 브랜드와 제품을 여행 동선에 맞게끔 끼워 넣어서 한번 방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가서 보이는 게 또 다르기 때문에 현장 방문했을 때의 생생한 상황과 후기는 쇼핑트립 본편에서 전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저는 도쿄 쇼핑트립 본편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편안한 쇼핑 되세요.